이제 언더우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아레아를 쓰는 하느님은 샤머니즘의 최고신이고 이걸 사용하는 거는 비성경적인 혼합주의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물포에 도착한 뒤에 신이라는 말은 귀신과 같이 받아들이기 때문에 샹제로 변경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실제로 샹디에, 그러니까 상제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와 참신을 사용하고 여러 용어를 실험하는 단계에서는 여호와, 참신, 상주, 주를 사용을 하다가 나중에는 천주, 상주를 사용하고 그 뒤에 1904년에 와서는 자신이 처음에는 샤머니즘의 최고신을 말하는 단어였다고 비판을 했던 그 아레아의 하느님을 유일한 신앙 전통에서 적절한 용어라고 평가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로스와는 달리 언더우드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비판적인 입장이었다가 신학적인 과정을 거쳐서 나중에는 이 하느님이란 용어가 적절한 신명이다라고 파악을 하게 됐던 것입니다. 이거를 머릿속에다가 집어넣고 나서 이제 읽으시면은 내용이 훨씬 더 쉽게 다가오실 수 있습니다. 유일신 개념은 기독교가 한국 종교 문화에 도입한 가장 중요한 새 요소였는데요. 일부 선교사들은 원시 유일신 개념을 받아들이고 또 개신교에 적합한 새 의미를 거기에 추가하기도 했습니다. 그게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하나님이라는 단어입니다. 선교사들과 성경 번역자들이 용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는 창조의 방법, 기존 신들의 이름에 근거해서 신조어를 고안하는 방법입니다. 또 두 번째는 성육신적인 방법, 전통 신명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여 기독교적 세례를 주고 거듭나게 하고 성경적 의미를 더해서 교육을 통해 보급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 두 방법 중에 저자는 개신교의 하나님은 두 가지 방법을 통합한 독특한 경우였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전통 신명인 하느님의 초월성, 위대성, 유일성의 3대 개념을 단군 신화와 연관 속에서 신조어인 기독교 용어 하나님으로 창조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 밑에 1920년대에 많은 개신교 선교사들이 단군 신화와 삼위일체성을 수용하고 환인, 환웅, 단군을 성부, 성령, 성자의 대응어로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환웅이 환인에게 내가 지상으로 내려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바람의 형태로 내려가게 해주거든요. 그러니까는 성부, 성령, 성자가 되는 거죠. 단군은 신인, 신이면서 인간인 이제 예수님처럼 되는 거고요. 게일의 한 크신 분, 유일성, 초월성, 위대성의 하느님 이해는 단군 신화의 삼위일체적 구조를 인정함으로써 완성되었다라고 합니다. 한 가지 사족을 달자면 이거를 이제 이종성 학장님, 이 통전적 신학을 수립시키신 이종성 학장님은 상당히 유사한 관계가 있으나 그래서 이해하기에는 도움이 되지만 절대 이 삼일성인 신론이 삼위일체와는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유가 그들의 존재 자체가 완전히 나누어져 있었고 그저 함께 일하고 있었을 뿐이지 다른 한 존재가 다른 한 존재에게 기대고 있지는 않았기 때문에 마치 뭐 힌두교라든지 아니면은 그 고대 바벨론의 종교와 똑같이 그냥 3일 또는 삼신일좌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혹시 이거
중국어 성경에 대한 그게 나와가지고 잠깐 얘기를 하면은 이제 지금도 중국어 성경 판매는 신판하고 상제판이 따로 팔리고 있어요. 그래서 서점을 가서 보면은 성경 제일 뒤쪽을 보면은 신판인지 상제판인지 나와 있어요. 근데 페이지는 똑같아요. 왜냐하면 신 앞에는 한 글자를 띄어서 사용하기 때문에 페이지는 똑같고, 그거 말고도 신판의 침례 버전, 상제판 침례 버전 이렇게 있는데 그거는 침례교회에서만 쓰고 있어가지고 별로 많지는 않은데 상제판, 신판을 많이 쓰는데 신판을 더 많이 쓰는 추세이고 신판의 70%, 상제판이 한 25%, 나머지 한 5%는 새로 번역된 성경 중에서 이제 상주라는 단어가 있어서 좀 그렇게 사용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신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좀 상제가 오히려 좀 기독교적 용어라고 인식이 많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상제가 기존 유교에서 사용되는 용어라고 보기보다는 상제가 기독교에서 말하는 그 신이잖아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지금 보편적인 인식이 더 많고, 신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게 오히려 더 토착적인 용어인 거고, 어떤 신을 얘기하는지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고, 그래서 이제 전도를 할 때 신이 너를 사랑하셔라고 말하면은 되게 누구 어느 신 얘기하는 걸 잘 모르겠는데 상제가 너를 사랑하셔라고 아 기독교 신을 얘기하는구나라고 인식이 되죠. 지금은 좀 그런 상황이에요. 예전과 좀 많이 다르죠.
근본적으로 선교 관련해서 좀 질문을 하고 싶었어요. 읽으면서 뭐였냐면은 한 목사님께 하는 질문인데 선교사 하셨으니까 한국에 들어온 호주 선교사, 미국 선교사, 캐나다 선교사들은 게일과 같이 그리고 존 로스와 같이 여러 가지 방면에서 한국 종교, 문화를 이해하기 위해 노력했고 특히 한국 언어를 활용해서 그들이 믿는 하나님을 한국인들이 믿게끔 하는 복음의 준비의 길로서 나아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과연 우리 한국 선교사들이 미지의 세계에 나왔을 때 혹은 선교지에 나아갔을 때 과연 그들의 언어와 그들의 문화를 이용해가지고 선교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그냥 우리 거 믿어라고 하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기존 한국 종교화된 한국적 기독교를 그들에게 주입시키고 있는지 저는 선교를 모르고 잘 관심을 많이 안 가졌었어서 근데 이걸 읽으면서 그런 의문이 들더라고요. 과연
근데 다시금 조 전도사 질문으로 돌아가면 선교사들이 현지에 가서 회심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종교를 바꾸는 게 아니라 거만한 서양의 우월주의라고 하는 종교에서 현지 종교 문화에 대한 그 우리로 말하는 일종의 성취론 같이 이 안에 하나님의 자연 계시와 역사함이 있었다라고 깨닫는 과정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선교학적으로는 선교사의 회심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2장의 주제는 서적이었고요. 일단은 장 전체를 아우르는 옥성득 교수님의 논지는 역시나 깔끔하고 짧았어요. 그래서 그걸 제일 앞에다 올려뒀었는데요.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문서적과 한글로 번역된 전도문서와 찬송가를 통해 초기 한국 기독교가 전달하는 메시지는 두 갈래이다. 한글 문서가 전하는 메시지는 배타적이었던 반면에 한문 기독교 문서는 유교에 대해서 성취론적 입장을 전달하였다. 그리고 옥성득 교수님이 주장하시고자 하는 바는 일단은 이 전자에 치중한 것이 아니라 기존의 여러 의미들이 한국 기독교가 배타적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일단은 초기 한국 개신교 문서가 가지는 메시지를 가지고 설명하고 변증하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 배경을 먼저 얘기해 보겠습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한글 개신교 문서와 기독교 인쇄 문화가 출현하였고 이 이면에는 강력한 한중 관계가 존재하고 있었다. 많은 한글 개신교 문서가 있었기는 하지만 초기 한국 기독교에 영향력을 끼친 것은 한문 기독교 문서의 영향이 크다. 한국교회는 한문 문서를 다량으로 사용하면서 교리와 실천의 다양한 요소를 자신의 용도에 맞게 걸러서 통합시켰는데 이는 다른 전통 종교를 중국으로부터 차용해서 통합해 한국에 맞는 형태로 고안해내는 전통적인 방식과 흡사했다라는 것이 주장의 내용입니다.
이번 챕터를 읽으면서 조금 궁금했던 점이 이현주 전도사님 말씀하신 마지막에 말씀하신 그런 중국 기독교의 영향을 어떤 측면에서 어떻게 우리가 바라봐야 할지 좀 공부하고 싶은 생각도 들었고, 저는 그렇게 이제 책을 읽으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한국 기독교가 한글 보급의 선구자적인 역할을 해서 우리 한국 사회가 한글 보급에 원활하게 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이 내용을 그 한국 교회사 시간에 제가 신대원 3학년 때, 2학년 때인가요? 이미국 교수님한테 좀 배우고 생각을 발전시켜보고 싶었는데, 이 책에도 한글 보급의 역사랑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부분은 조금 없어서 그런 궁금증도 조금 남겼습니다.
그 뒤에 부분은 내가 아까 문전도사한테 잠깐 제안을 했지만 옥성득 교수가 역시 공헌한 대한성서공회사에 보면 한글 성경이 어떻게 보급되고 하는 게 다 나와 있어요.
제가 그 MDB 때 논문을 썼는데 썼던 주제가 이제 초기 감리교회 문헌이었어요. 문헌의 번역에 대한 영중한 비교, 번역 비교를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의 헌법 같은 건데 이제 Doctrine and Discipline이라 해서 감리교에서 교리와 정정이라고 하는 그 문서의 최초 번역판인데, 이제 세 가지 언어를 비교하면서 영어에서 직접 번역했지만 중국어를 대다수 참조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사실 초기 한국 교회 문서를 번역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어떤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중국어를 가지고 직접 번역했다는 거는 그렇게 볼 수는 없는 게 영어에 있고 중국어에 없는 단어가 한국어에 번역되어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데, 이게 굉장히 초기에 저는 이제 20년 정도 계속 번역을 했던 사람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이런 게 <laughs> 있을 수 있나.
가능할까?
그러니까 그 초기에 한국어로 어떤 문서 이렇게 전파가 될 수 있는 부분에서 중국 기독교에서 미리 이미 번역해 놓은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는 부분이 이건 정말 언급돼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A본에서 B본으로 직역하는 번역이 아니라 A에서 B에서 넘어오는 동안에 참고한 번역이 많이 있었고 특별히 중국에서 된 게 중요하게 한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이미 조합이 있어요.
네.
<laughs> 질문 하나 해볼게요.
네.
그러니까 식자층한테 먹혔던 것은 중국어로 된 책, 중국 성경이 잘 먹혔던 거고, 또 이제 중산층과 또 업문 세대에는 한글 번역이 먹혔는데, 오늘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얘기하자고 하는 거는 교회에 보편적으로 읽혀진 책, 소책자, 전도책자, 성경을 얘기하는 건데, 오늘 2020년에 한국의 문서 성경 어떻게 생각해요?
평소에 좀 생각하는 걸 좀 나눠보면, 그러니까 방금 얘기하신 거에 좀 공감이 너무 많이 돼서, 그러니까 글을 좀 막, 그러니까 신학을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글을 좀 많이 쓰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저부터도 그런 생각을 했었고, 그러니까 이런 지금 교회 현장도 그렇고 보면, 그러니까 신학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고, 그냥 자기만의 신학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가르치는데 성도들은 아무 비판적인 의식 없이 그냥 그거를 받아들이기만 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스스로 이제 좀 글을 많이 쓰고 또 그런 걸 가지고 이렇게 함께 토론할 수 있는 장들이 좀 있으면 그런 게 이제 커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요즘 드는 생각이 이제 온라인이라고 하는 그 페북상이라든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1인 미디어 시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곳에서 충분히 활동들을 많이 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러니까 우리들의 역량이 키워진다면 그 아래로부터의 어떤 그 변화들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시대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문서 선교라고 했을 때 우리가 지금 시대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온라인이라고 하는 그 1인 미디어라고 하는 이제 그게 상당히 중요한 도구로 이제 쓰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준비가 잘 되어진다면 우리가 준비가 <laughs> 잘 되어지고 글을 또 준비가 되어진 사람들이 글을 많이 쓴다면 이제 조금 변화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나는 우리 박전도사 오늘 내가 일부러 이제 뭐 초청을 했어요. 이제 초청을 했는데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하지만 나는 뭐가 중요하냐면 기사체로 글 쓰는 사람들이 되게 중요해요. 기사는 독자층이 넓어요. 그러니까 너무 현란한 글을 쓸 수도 없고 너무 최소한의 육하원칙의 논리체계를 갖춘 게 이제 기사체거든요. 기사체. 그러니까 신학 춘추의 기자 경험을 한 정도의 사람들은 사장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쯤 되도록 우리도 노력을 해야 되지만 그 정도쯤 되는 사람들이 우리 지금 문전사가 얘기한 대로 그게 신문의 형태든지 소책자의 형태든지 1인 유튜버의 형태든지 뭐 어떤 형태든지 간에 그게 이제 확대 재생산, 아까 신학화, 재해석, 재생산, 그러니까 재해석과 재생산이 오늘 전반부와 이제 후반부로 엮여지는데 나는 이게 우리 한국 기독교나 이건 이 시기에 우리한테 주는 귀한 도전과 자극이 있다고 생각해요.
제 오늘 대화 중에 남는 키워드 하나는 아까 전사님 얘기하신 재해석. 결국 그게 첫 번째 얘기도 두 번째 얘기도 저는 그걸로 다 깔때기처럼 저는 개인적으로 다 그렇게 추려지는데, 그러면 지금 이 시대의 문서 말 그대로 내가 생각하는 걸 전달하는 그 방법, 언어와 같은 게 문전사님 얘기처럼 그런 영상 언어나 이런 것들도 그런 것들도 좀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되지 않나? 그게 또 재해석이지 않을까, 이 시대에. 그런 생각도 문득 좀 들었어요.
박전도사,
네.
한마디 더 해야지.
<laughs>
<laughs> 매번 느끼는 건데 진짜 많이 한없이 작아짐을 느끼고요.
그럴 거 아니야. 뭐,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이미 다들 자신학화가 다 되어 있으셔서 많이 이렇게 대화 사이에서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는 오프라인으로 가겠습니다.
<laughs>